강력한 사건의 단서를 풀어보는 돌직구 강력반입니다. 강력한 검사 출신의 김우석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김우석 변호사입니다.
오늘 강력반에서는 김우석 변호사님과 함께 송도에서 발생한 아들을 쏴 죽인 비정한 아버지의 사건에 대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직도 경찰은 이 가해자가 왜 도대체 이런 범행을 저질렀는지에 대한 범행 동기조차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대목은 이겁니다. 며느리, 손주까지 유가족들이 입장을 내면서 사건은 반전을 맞고 있습니다. 자, 아들만 해친 게 아니라 며느리와 손주까지 죽이려 했다는 겁니다. 유가족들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무차별 살인을 계획했지만 미수에 그친 것이다. 며느리가 아들을 구조하기 위해, 남편이죠. 남편을 구조하기 위해 방 밖으로 나오자 이 아버지가 소리 지르며 며느리를 추격했다. 며느리가 손주와 함께 방문을 잠그자 문을 두드리며 수차례 위협을 하며 열려고 했다. 피해자의 지인, 저 아버지가 아들에게 총 쏜 뒤 며느리와 손주 등을 향해 너도 죽일 거야, 애들도 다 죽일 거야 라고 말했다. 라는 유가족들의 입장과 당시 있었던 지인들의 입장이 언론에 의해서 취재가 된 겁니다. 검사 시절에 강력 사건들 많이 수사해 보셨는데 지금 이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방향과 경찰에게 진술하는 저 아버지의 진술이 유가족들과 현장에 있었던 지인들의 어떤 증언들로 완전히 부인되고 있어요.
네.
바뀌고 있어요. 사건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알려진 것과 다르게 며느리와 손주들도 죽이려 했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사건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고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네.
이게 보면 검사 시절에 사건 처리를 해보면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사건은 사실 종종 봅니다.
네.
이게 이제 존속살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식이 부모가 이제 원하는 바를 해주지 않으니까 자식이 부모를 죽인다든가 부모의 유산을 노리고 뭐 한다든가 이런 경우들이 종종 생기는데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경우는 사실 거의 보기가 힘들어요.
폐륜 범죄죠. 예.
예, 더군다나 지금 보면 장성한 아들을 그 가해자 아버지의 생일 잔치를 해주는 상황에서 죽인다. 그것도 미리 준비해 놓은 사제총을 들고 와서 쏴 죽인다. 그러고 나서 손주와 며느리를 향해서 너희들도 죽여버리겠다라고 위협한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잘 이해가 안 돼요.
매우 이례적인 사건이다. 그러면 일단 경찰에서 진술한 내용과 경찰이 파악하고 있는 내용과 많이 다른데 현장에 있었던 며느리와 손주들이 다 봤고 유가족들의 증언이니까 이게 사실일 가능성이 큰 거잖아요.
맞습니다.
방문을 잠갔는데 위협하면서 추격했고 아들에게 쏜 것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었던 지인에게도 쐈는데 불발이 됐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검사 출신이시니까 변호사님, 그 현장에 있었던 모든 사람을 다 해치려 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네. 그거는 뭐 일단 해치려고 했었던 의도가 적어도 드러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뭐 총을 쐈었는데 뭐 불발이 됐다 이런 거를 보면 위협하려고 있었던 의도는 있었던 거 별로 보이고 심하게는 이제 살해하려고 했었던 의도도 보입니다. 근데 이제 며느리와 손주가 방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는 바람에 그 살해하려고 했었던 시도가 제대로 성공이 되지 못했었던 거죠.
그러면 살인미수죄가 적용될 수 있는 겁니까? 이 대목에서?
이런 정도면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살인미수 적용될 수 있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서 약간 달라서 며느리와 손주 그리고 그 현장에 있었던 지인이 어떻게 이 사람이 자신들에게 살해 위협을 했는지 하는 그 행동에 따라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또 하나의 유족들의 증언이 나왔는데요. 성폭력 전과가 있었다라는 사실도 새롭게 드러났고요. 그리고 범행의 동기와 관련해서 가정불화가 원인이 아니다라는 유족 측의 반박도 나왔습니다. 자, 일단 성폭력 전과가 있었다는 대목부터 함께 보시죠. 1999년 강간치상 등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 전과가 있다는 거예요. 1년 후 이혼, 아들 혼인까지 사실혼 관계로 이 가해자와 아내가 동거를 했다는 거고요. 상당수 아들에게는 이혼했다는 걸 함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8년 전에서야 이혼했다는 사실을 알렸는데 그마저도 아버지에게 함구해달라는 당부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 부부가 실제 뭐 이혼을 했네라는 걸 모른 척하고 있었다라는 유가족들의 반박이 나왔습니다. 지금 경찰 진술에서는요, 전혀 다른 얘기를 했거든요. 이 가해자가. 유가족, 모친 아버지의 심적 고통을 배려해 이혼 사실을 알고 있음을 내색하지 말라고 당부했었다. 가정 불화로 범행했다는 건 전혀 근거가 없는 주장이다. 참작될 만한 그 어떤 범행 동기도 있을 수 없다라고 반박했습니다. 명절이나 생일날이나 다 같이 모이고 축하했다. 원래 전처도 오려다가 출장 때문에 못 간 것이다. 원래 아들 집 가서 축하하려 했는데 내가 가겠다고 해서 송도에 모인 것이다. 아들이 이혼 탓을 아버지의 탓으로 돌려서 불화가 있었다라는 식의 진술을 했다는 건데 전혀 거짓이다라는 걸 유족 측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경찰이 범행 동기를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경찰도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당사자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바탕으로 사실관계를 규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보면 아버지는 뭐 가정불화가 있었다고 하고 구체적으로는 어떻다는지 말하기 싫다고 하고 유가족들은 가정불화가 없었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가 뭔지 경찰로서도 수사하기가 좀 힘들 거예요.
그렇군요.
근데 이게 아버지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가정불화와 유가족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가정불화가 다를 수 있어요. 여기서 보면 그 유가족들, 그 어머니라든가 이 돌아가신 고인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나름 성공해 있는 분들이고 아버지는 60대에 은퇴해서 직업도 없이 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의 입장에서 그 아들과 뭐 지금은 이혼했지만 그 전처를 바라보는 감정이 서로 다를 수 있거든요.
그게 범행 동기라고 보시는 겁니까? 김은숙 변호사님은?
근데 그것도 사실 명확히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단순히 그런 가정 불화 때문에 사람을 죽인다? 더군다나 아들을, 그리고 며느리랑 손주까지 죽이려고 했다? 더군다나 자기 생일상을 차려주는 사람한테 미리 사제총까지 만들어서, 이건 너무 이상해요.
너무 이상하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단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상황판 보시죠. 두 번째 단서는 뭘까요? 이겁니다. 무직 아버지의 열등감이 범행의 원인이 아니었을까? 경찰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가정 불화라고만 간단하게 나왔는데 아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흉심을 품게 됐는지.
피의자가 구체적인 동기에 대해서는 진술을 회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차후에 프로파일러 등을 투입을 해서 상세 내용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결정적 진술을 회피하고 있어요. 가정불화가 있었다. 알려하지 마라. 영장실심사 출석하기 싫다. 자, 김 변호사님.
네.
이렇게 답변을 회피하는 이유는 뭘까요? 죄가 없다라고 본인이 느끼는 겁니까?
죄가 없다라고 본인이 느끼지는 못할 겁니다. 이게 뭐 아들을 죽인 일이고 더군다나 사제총까지 만들고 자기 자택에는 폭발물까지 설치해둔 이런 사람이 죄가 없다라고 느끼진 않을 건데, 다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떤 계기인지 어떤 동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의 잘못이 얼마나 큰 거에 대해서 마음속으로는 잘 못 느끼는 거죠. 잘못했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게 뭐 이럴 수도 있지 이런 식의 생각할 수도 있고, 소위 얘기하는 너 죽고 나 죽고 심사가 약간 있어 보여요. 이 사람은 자기 집에다가 뭐 폭발물 설치해서 모든 거를 끝내려고 했었다. 타이머를 설치해서 폭발물이 터지고 나서 모든 걸 끝내려고 했었다. 이런 말 자체가 보통 이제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사건이 가끔 생기는데, 이런 사건이 생기면 보통 자식 죽이고 자기도 죽어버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너 죽고 나 죽고 심사가 있으면서 뭐 자신의 죄의식 같은 거를 제대로 못 느끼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전문가들은 이 무직 아버지의 열등감과 박탈감을 꼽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30대 아들은 2021년 화장품 업체 세워 운영, 연매출 30억대 회사로 성장, 20여 년 전 이혼했지만 사실혼 관계로 동거했던 전처는 유명 부티 사업가, 전국 100개 매장을 두고 있습니다. 전처 900억 원 기업으로 성장이 됐습니다.
오윤성 경찰행정학과 교수, 순천향대. 성공한 전처에게 박탈감, 열등감, 상징적 계승자인 아들에게 복수심. 범죄심리 전문가들은 경제력 없는 A씨가 오랫동안 소외감과 열등감을 느꼈을 것이다 분석하고 있고요. 전처가 아끼는 아들에 대한 어떤 응징심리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전처, 유명 부티 사업가인데요. 왜 사냐고 물으면 아들이 행복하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산다. 우리 아들에게 좋은 것만 하고 싶다라고 인터뷰를 한 바도 있었습니다. 김우석 변호사님, 많은 사건 수사해 보셨잖아요.
네. 네, 네.
범죄의 동기가 열등감과 박탈감 때문이다? 어떻게 보십니까?
뭐 그렇게 심리 분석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단순히 그것만이었을까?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기는 해요. 사람을 죽인다는 거는 매우 강렬한 감정입니다. 단순히 내가 열등감이 있다고 사람을 죽인다? 이거 정말 쉽지 않아요.
네.
그러면 사람을 죽일 만한 뭔가 특별한 일들이 가족 사이에 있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가족 사이에 있었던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서로 간에 말하기 싫을 수가 있죠. 그리고선 유족들이 입장을 냈잖아요. 이게 이제 그 2차 가해 우려가 있어서 더 이상 뭐 너무 지나친 관심을 좀 자제해달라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순한 열등감, 박탈감 이거를 넘어서서 뭔가 그들만의 무슨 일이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 그 열등감이라든가 소외감이라든가 박탈감 같은 것들이 작용을 했을 수는 있겠죠. 근저에서 작용을 했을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아들을 죽인다? 자기 생일날에? 이런 거는 약간 쉽지 않을 거고 뭔가 더 있을 겁니다.
예, 이웃 주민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자, 이 아버지의 집 근처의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히키코모리라서 히키코모리. 이 집속에 있는 사람들. 직업도 없고 아들 유학 갔다 와가지고 여기 와서 살다가 결혼을 해서 나갔거든. 마누라가 관리비 정도는 내주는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혼자 살고 있었거든. 근데 아들이 장가가고 혼자 있었거든. 근데 그 사건이 난 거야 지금.
세 번째 단서 함께 보시죠. 상한판에 저희가 띄워봤습니다. 폭발물 실험도 했다. 자, 이거 어떤 얘기일까요? 함께 보시죠. 도봉구 자택의 폭발물 설치, 낚싯줄 목화솜 활용, 여러 개의 기폭장치, 폭발 위력 향상을 위해 여러 도구를 사용했다. 직접 실험도 해봤다. 생을 정리할 목적이다. 다수의 인명피해 발생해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다. 라고 진술한 걸로 전해집니다. 자, 김 변호사님, 미리 실험을 했다?
네.
계획범죄인 것 같고 지금 다수의 인명피해가 발생해도 어쩔 수 없다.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떤 심리입니까?
정말 죄의식이라는 게 완전히 없어진 상황이고 저는 이 가해자가 정신적으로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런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게 되는 큰 배경 중에 하나는 사회적 유대관계가 거의 단절돼서 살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무하고도 관계를 맺지 않고 자기 혼자 은둔해서 살아가면서 이상한 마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자기가 잘못해도 아이 뭐 내가 이러는 게 뭐가 문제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죄책감이 거의 0으로 돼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타이머까지 설정을 해놨는데 자기 집에 폭탄이 있다라고 스스로 밝혔거든요.
네.
그건 또 왜일까요?
제 생각에는 사실 그 심리를 알 수는 없습니다만 나중에 경찰에 검거되고 나서는 아, 이제 다 끝났다. 더 이상 내가 뭘 더 어떻게 할 게 아닌 것 같다. 난 그냥 죽어버리려고 그랬는데 경찰에 검거가 됐으니 아이 그거 뭐 폭발 터져가지고 주변에 이렇게 피해 끼치는 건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경찰의 얘기 들어보시죠.
집에 설치한 폭발물의 위력이 어느 정도였어요?
국과수에 지금 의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주택에서 발견된 폭발물의 양이
현장에서 발견된 위험물질, 인화성 물질은 페트병에 이렇게 나눠서 담겨져 있었는데 15개 병에 담아져 있었습니다.
피의자 집이나 차량에서 유서 같은 것이 발견됐는지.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고요.
아직까지 좀 의문점 투성입니다. 구체적인 범행 동기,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가족들을 살해하거나 제거할 위협을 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범행 동기가 좀 미궁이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폭발물하고 사제총까지 만들어오고 준비했는지에 대한 것도 의문이고 왜 도주를 하려 했었는지도 좀 모든 게 다 의문인데 이 수사 방향을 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앞으로?
일단 제일 먼저 그 가해자의 심리를 돌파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결국은 보면 이 사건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가해자거든요. 지금 가해자는 마음을 완전히 닫아버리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살인사건 같은 경우에 범행의 동기라는 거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네네.
아주 아주 중요한 양형 사유가 되거든요. 잘 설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해자도 아마 자식을 죽였다는 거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이 되게 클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수사기관에서 돌파를 해서 이 사람의 마음을 열어가지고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 될 거고, 그다음에 이제 유족들한테도 되게 아프고 힘들겠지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죽일 만큼의 무슨 특별한 사정들이 있었는지를 찬찬히 따져봐야 할 겁니다.
네. 앞으로의 수사 방향에 대해서도 짚어주셨습니다. 김우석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